안녕하십니까. 마케팅 마스터 나는 블로거다의 꿀벌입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마음이 많이 급하시고, 아, 공부를 해야 되나? 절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블로그 쉽지 않기 때문에 매력이 있는 거예요. 누구나 다 하면 네이버 포털 사이트 측에도 피곤해져. 뭐든지 항상 피라미드가 되어 있어야지 안정적인 구조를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합니다. 이런 강의로 인해서 어떠한 영향을 나는 받을까? 하지만 소신껏 제가 뱉은 말이 있고 제가 불법을 하지 않고 또한 네이버 포털 사이트 측에서 보아도 저는 그렇게 제거 대상은 아니다. 왜? 왜? 네이버 포털 사이트 측에서 하라고 하지 말라고 하는 거 하나도, 하나도 안 하고 또한 여러분들께 이야기할 때도 그런 것은 하면 안 좋다. 그런 것도 아니, 반사회성, 음란성, 성인, 불법 이런 거는 제가 절대 하지 마라 하잖아요. 인간적으로 우린 사람이잖아. 사람이면 사람답게 살아야지. 물론 모르겠습니다. 저도 극한 상황이 되면 저도 뭐 사람의 탈을 <laughs> 벗을지 뭐 어쨌든. 그래서 그분 보면서 굉장히 안타까웠는데 그분께 제가 이것저것 물어보거든요. 항상 미리. 왜냐하면 어떤 식으로 제 강의가 받아들여지고 있는지도 궁금하고 그러면서 뭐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그분도 저하고 똑같았어요. 얼마나 답답하겠어. 월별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포스팅 몇 개 했는지 중간에 정말 열심히 했어. 근데 위로 가면서 점점 포스팅 수가 달별로 해서 줄어들었어. 그것만 봐도 얼마나 재미가 없고 스트레스 쌓이고 있는지 그건 잘 알 수 있다. 시원하게 해결을 해드리고 싶은데 매근 같지만 미리 얘기를 좀 해줘야 되겠어. 여러분들 간간히. 저는 좀 강하게 여러분들께 혹시라도 유료 강의를 여러분들 들으시게 되다가 저와 제 코칭을 좀 받게 된다라고 가정하면 전 굉장히 좀 강하게 합니다. 왜? 욕만 안 하면 되잖아. 그죠?
뭐 하지만 강한 어조, 강한 말투로. 왜냐하면 기존에 그 여러분들 갖고 있는 그 블로그를 하는 행태, 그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중간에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딴 식으로 그냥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왜 이딴 식으로라고 표현을 하냐면 그러면 안 돼요. 섞이면 나중에 결국 물들게 돼 있어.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30년, 40년, 50년 멋진 블로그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뭔가 달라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게 안 해도 뭐 나 잘할 수 있어. 그럼 그렇게 하시면 돼요. 저는 블로그 때문에 스트레스를 뭐 제 블로그 뭐 하나 관리하는데도 제 블로그 저 불법은 안 합니다. 관리하는데도 한 20분 정도면 저는 끝나요. 뭐 조금 뭐 열심히 하면 한 30분, 25분, 30분. 아니면 그냥 하루 건너뛸 때는 건너뛰어도 돼요. 여러분들 막 하루 1일 1포스팅 하면 좋고요. 왜냐하면 포털 사이트 측에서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의미 없는 글 10개보다 의미 있는 진정성이 있고 삐삐삐삐삐 있는 글들은 포스팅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블로그에도 좋고 포스팅에도 좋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원칙을 준수를 하면서 블로그를 하니까 스트레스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내 눈에 블로거 다른 분들이 진단을 좀 해달라고 하는 부분들에서 보면은 보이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 저는 보이니까. 어떻게 보이냐고요? 한 2004년도부터 한 15년을 14년 지금 9개월인가? 계속 보다 보면 감동을 해요. 운명이, 신께서. 그래서 눈을 개안을 시켜줘요. <laughs> 뭘 보이게 해주세요. 어쩌다가 이렇게 보게 됐냐고요? 처음에 시작은 너무 쉽게 막 올라가니까 1999년도에 네이버컴이라고 설립이 되고, 저는 2004년도에, 저 보기보다 나이는 조금 있습니다. 2004년도부터 블로그를 하면서 쓰는 족족 올라가. 그때는 글이 필요했었거든. 족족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부터 경쟁자들이 막 나타나요. 반복 쓰고 이제, 그죠? 반복 쓰고 막 기계 번역기 돌리고 막. 근데 난 바보야 그때. 그냥 열심히. 그래서 키워드만 많이 쓰면 되는 줄 알았고 아주 단순하게 접근했었죠. 그게 독이었어. 그렇게 하다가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이거 뭐 있나 그러면서 배우기 시작했고, 그렇게 쓴 돈만 1,000만 원이야. 300만 원짜리 강의에 듣고 나서 가서 물어봤죠. IP 하나에 블로그 몇 개 하면 되느냐고. 여러분들 늦게 하면 되냐고. 그러니까 한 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진짜 지금 생각하면 열받죠. 자기 블로그 하나도 없는 것들. 예? 근데 뭐 제가 거기서 배웠으니까 나도 할 말 없죠. 여러분들하고 똑같습니다. 저도 돈 돈대로 쓰고 블로그 되지도 않고 처음에는 막 되긴 된다고 막 생 난리다. 어우, 씨, 안 돼. 아우 진짜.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테스트하기 시작했죠. IP 하나에 블로그 6개 써보고 죽으면 죽어버리고 모르겠다 그러고 그냥 완전 막 맨땅에 헤딩하면서 막 시간을 두고 계속 해보는 거죠. 그래서 뭐 한 1, 2년 벌써 나왔으면 제가 데뷔를 했으면 네이버 TV에 뭐 작년이나 뭐 이렇게 데뷔를 했을 텐데 안 한 이유는 뭐 내놓을 게 없었어. 그래서 이제 뭐 그나마 뭐 지금 좀 내세울 게 있는 것 같아서 예의를 갖추고 나온 거죠. 그래서 블로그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식품이라든가 뭐 건강 보조 식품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런 헬스 뭐 아니면 건강 관련 뭐 아니면 뭐 하여튼 그런 쪽에서 블로그가 굉장히 잘 활용이 되는데, 이래 뭐 진단을 해보면 기회는 정말 많다. 수준이 이런 말 하면은 여러분들 좀 기분 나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블로그 진단을 하고 점검을 해보니까 아직 블로그는 블루오션이다. 제대로 하시는 분들이 잘 없는 것 같다. 하지만 그래도 그 중에 하시는 분들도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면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진짜 저 잘 만나가지고 좀 잘 하시면 굉장히 좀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도 유료 강의 하면서 좀 뭐 죄송스러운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한테, 근데 어쩌겠어. 나도 뭐 그죠? 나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 그죠? 뭐 이런 얘기하면 좀 웃기지만, 하지만 이렇게라도 여러분들이 이런 좋은 정보들을 전달해주고, 여러분들 있잖아요. 저는 그 유료 강의 금액 정말 싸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거 통해 가지고 나중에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해서 빨리 한 1, 2년, 3년, 그죠? 빨리 해서 있잖아. 그 이상으로 저는 그 경제적 이익을 여러분들 얻을 것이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나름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보니까.
어쨌든 여러분들 마음 급하게 먹지 마세요. 이 말 하고 싶었는데 또 뭐 이상한 소리들 좀 한 것 같아서 죄송한데, 이런 부분이 중요한 것이 확신, 자신감. 자신감은 바로 블로그 포스팅, 자신감은 바로 확신, 그죠? 그런 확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절대로 마음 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차근차근 하셔야지 여러분들 진짜 멋진 블로그 만들 수 있어요. 차근차근 하나하나 하시면 여러분들 진짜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급하게 마음 먹으면 먹을수록 수렁에 계속 빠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자꾸 타협하게 되고. 여러분들 확신, 자신감, 여러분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